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는 국가폭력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현대사를 보면 아주 중요한 현대사의 전환점마다 국가폭력에 의해서 무참히 희생된 사람들의 죽음이 그 전환점의 동기가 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대사를 열었던 우리 4.19 혁명에는 당시 고등학교 2학년이었던 김주열이라는 학생이 경찰에 의해서 죽임당한 그런 사건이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제가 영정사진을 보여주는 것은 시신 사진이 너무 잔인해서, 너무 끔찍해서 보여주기가 어려워서 영정사진을 보여줄 정도로 참혹한 모습이었고요. 80년대 이후에 한국 현대사의 어떤 지층에 흐르는 맥 같은 것이 5.18 광주항쟁인데, 그곳에서도 수많은 남녀노소 선량한 시민들이 국가 권력에 의해서 무참히 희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도 깊은 연관이 있고 중심 역할을 했던 87년의 60 민주항쟁에서도 박종철 군과 이한열 군이라는 당시의 대학생들이 무참하게 고문과 최루탄에 의해서 죽임당한 그 사건이 역사의 방향을, 역사의 물줄기를 새로운 방향으로 돌려놓는데 중요한 계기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다시 평범한 농민 백남기라는 분의 죽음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분은 농민이기 이전에 대한민국의 국민이었고 평범하게 이 땅의 민주주의와 양심 있는 사회를 위해서 건강하게 살아가던 평범한 분이었습니다. 그런 분이 국가 권력에 의해서 무참하게 317일 동안 사경을 헤매다가 죽임을 당했다는 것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그가 국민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당했다는 것은 우리도 언젠가는 그렇게 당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고 우리 자녀들도 그런 사회에 이미 살고 있다는 것을 증언해 주는 것이어서 사실은 굉장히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하고 두려워해야 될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간에 우리 기장 100일의 총회에서는 3박 4일 동안의 긴 회의 가운데 특별히 국가 권력의 횡포와 그것에 맞서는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국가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희생당한 백남기 국민의 추모하는 그런 기도를 특별히 드렸고, 여러분 들어오시다 보신 것처럼 우리 교회의 외벽에다가 현수막을 설치를 했습니다. 국민이 국가에 의해서, 국가가 국민을 보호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현상인데 거꾸로 국민이 국가 권력에 의해서 목숨을 낸다는 것은 사실은 이것은 이미 우리 사회가 상식을 벗어나고 있다는 것을 증언해 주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 책임자의 처벌을 요구하는 것은 이례적인 것인데, 왜냐하면 우리 현대사에 불의한 현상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묻거나 책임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되풀이되는 거거든요. 반드시 책임을 물어서 다시는 이런 일들이 되풀이되지 않는 상황을 만들어야, 그런 역사를 만들어야 우리 자녀들이 조금이라도 더 안전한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마 성남시에서도 여러 시민단체들이 이에 대해서 중요성을 인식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준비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세월호가 처음 났을 때에 적극적으로 이 사회의 정의와 평화를 위해서 동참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번 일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우리의 모든 열정과 헌신을 다해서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의 안전한 미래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역량을 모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이 누가복음 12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2주 전에 우리는 걱정하지 말아라 그런 제목으로 제가 설교를 했고, 2주 만에 다시 비슷한 본문을 가지고 비슷한 장에 있는 부분에 있는 본문을 가지고 거꾸로 걱정을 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2절에 보면 지난번에 본 것처럼 너희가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해서 무엇을 입을까? 이런 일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런 것을 쓸데없는 염려를 하지 말라고 당부하셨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직전 이어져 있는 본문인데 거긴 전혀 다른 정말 청천벽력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너희가 오늘 당장 이 순간에 생명이 끝날지도 모르는 것을 두려워해야 된다. 걱정해야 된다. 걱정하지 말라 그랬다가 또 걱정을 하라 그랬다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똑같은 사람, 똑같은 상황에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은 예수님이 인생을 바라보는 입장이 두 가지여서가 아니라 사실 하나예요. 하나인데 누구한테 말을 하고 있냐에 따라서 강조점이 달라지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 아무 걱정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 이런 이야기를 지금 듣는 사람들은 당장 먹는 거, 입는 거, 자는 것 때문에 막 걱정이 막 큰 구름처럼 몰려오는 그런 사람들, 그에 짓눌려서 인생을 막 활짝 펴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향해서 예수님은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셔. 이런 말씀하신 거고요. 걱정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은 난 너무너무 만족해. 부족한 것도 없고 뭐 100%라고 할까지는 할 수 없지만 이 정도면 난 너무 만족해. 이런 인생이 정말 너무 좋고 끝까지 계속됐으면 좋겠어. 난 이제부터 행복이야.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 행복과 그 삶의 여건이 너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추구해야 되고 그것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혹시 내가 물질의 삶과 이 풍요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진 않을까, 그런 죄를 범하지 않을까 늘 근신하고 깨어있고 두려워하며 살아야 된다. 전혀 반대 얘기지만 결론은 같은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산다면 아무리 어렵고 지치고 아프고 힘들다 할지라도 걱정할 것이 없으며, 우리가 정말 하나님 믿고 산다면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누리고 풍요롭다 하더라도 그것에 만족하지 않고 늘 하나님 앞에 내 생명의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 사실은 같은 이야기를 오늘 예수님께서 다른 대상들에게 하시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냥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리석은 부자. 사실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그림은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는데 렘브란트의 그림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렘브란트는 역시 대가예요. 왜냐하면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그대로 그린 게 아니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용을 핵심을 충분히 잡아내어서 그것을 다시 자기 시대의 모습으로 현대적으로 표현한 거거든요. 거기는 곡식 베는 거, 창고, 이런 것들이 전혀 나와 있지 않지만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가장 단순하게, 가장 명확하게, 가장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렘브란트의 그림이 제일 좋은 거예요. 오늘 그림은 그에 비하면 약간은 미술적으로 보면 좀 한 단계 낮은 그런 그림이에요. 러시아의 누가 그렸는지 모르지만 그린 그림인데 이 그림의 장점은 성경에 나와 있는 이걸 충실히 다 반영을 하고 있어요. 성경에 나와 있는 이걸 다 그림 속에 배열을 해놓고 표시를 했다는 거예요. 왼쪽에 보면은 농부들이 열심히 농사 추수를 하고 있습니다. 낫을 들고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한쪽에서는 이 많은 소출을 풍년이 들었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창고로서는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창고를 헐고 다시 크게 짓고 있는 거예요. 이래봤으면 좋겠죠. 돈 쌓을 곳이 없어서 이 돈을 다 어떻게 하지? 이게 너무 걱정이야 나는. 이래봤으면 좋겠어. 한 번이라도. 그렇죠? 이 부자는 이제 그런 상황이 있는 거예요. 이 많은 재물을 어떡하지? 야, 이걸 쌓을 곳이 없네. 이건 걱정이네. 이 사람의 유일한 걱정이 이거예요.
그래서 창고를 막 늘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창고로 또 곡식단을 가지고 오는데 이게 얼마나 열매가 튼실히 맺었는지 막 그 농부들이, 하인들이 가져오는데 막 허리를 굽혀서 낑낑대면서 가져오고 있어요. 풍요로운 거죠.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주인은 집안에서 다 바라보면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앞에는 막 곡식단, 곡식을 팔아서 만든 금화가 궤짝에 가득 채워져 있고 책상에 막 좋은 것들이 널려져 있고 너무너무 좋아서 난 정말 100% 만족이야. 난 왜 이렇게 행복할까? 이대로 했으면 좋겠어. 야, 이제부터 정말 즐겨보자. 이제 충분히 먹을 게 많고 풍요로우니까 이제부터 걱정 끝. 행복 시작. 그리고 난 이것이 영원했으면 좋겠어. 이 상태를 영원히 그대로 유지했으면 좋겠어. 뭐 개혁, 새로운 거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야. 이제부터는 인생을 즐겨보자. 뭐 이런 그 생각을 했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저 하늘에서 이 사람을 바라보시면서 권능의 창조의 오른손을 들으시는 거예요. 저 손은 창조의 손, 전능하신 손, 때로는 심판의 손이 되는 겁니다. 그 하나님으로부터 이 부자에게 지금 빛이 나아가고 있는데, 이 어리석은 부자야, 내 생명이, 내가 지금 오늘 밤 내 생명을 취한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 건강, 행복, 창고, 금화 다 그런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래서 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리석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 가지 다행인 것은 아직 하나님의 심판의 빛이 이 부자에게 닿질 않고 있어요. 어쩌면 우리는 모두가 다 저런 상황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죽음의 기운이 어쩌면 내 코앞에까지 바로 닿아 있는데 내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어느 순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내 자신의 실존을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가 죄악 가운데에서 저게 닿는 순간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행복하고 아무리 모든 걸 이루었다 할지라도, 아, 나는 하나님의 심판의 손, 죽음의 손 바로 코앞에 있는 존재로구나. 그러면서 우리의 옷깃을 여미고 겸손해지고 한순간순간의 삶을 진지하게 살려고 하는, 나를 만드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살아야 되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어리석은 부자는 왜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넌 어리석어, 바보야 이런 얘기를 들었을까? 옛나 지금이나 한 사람 인생의 성공자가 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닙니다. 열심히 노력해야 되고 연구해야 되고 땀 흘려야 되고 남들보다 지혜로워야 되고 유능해야 돼요. 오늘 이 부자가 그런 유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참 어려운 상황에서 성공 신화의 주인공이에요. 많은 사람이 부러워하는, 나도 저렇게 성공해야지, 나도 저렇게 부유한 사람이 돼야지, 나도 저렇게 여유 있는 사람이 돼야지, 이렇게 많은 사람의 흠모를 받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이 다 존경하고 다 좋아하고 다 부러워하는 이 사람을 향해서 딱 한마디, 넌 바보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뭐 때문에 그런 거냐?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이 부자는 자기 인생을 내 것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노력했으니까 이런 소출을 얻고 내가 만든 소출이니까 내가 마음대로 써도 되고 내 인생은 내가 디자인하고 내가 계획한 대로 추진하고 내가 성취할 수 있다는 이런 사고방식이 옛날에 2000년 전에도 있었겠죠. 왜 중요하냐면 500년 전부터 인류 역사가 근대라는 시대로 접어들면서부터는 이러한 사고방식이 일반화되었다는 거예요. 500년 전까지는 오늘날처럼 인간이 역사의 주체고 내 인생은 내 것이고 이런 생각이 이처럼 강하진 않았다는 거예요. 500년 전부터 지금까지 날이 갈수록 역사의 주체는 하나님이 아니고 인간이며 내 인생은 하나님도 간섭할 수 없는 내 거야 라고 하는 인식들이 일반 상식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신앙인과 비신앙인의 차이는 뭐겠어요? 일단 신앙인은 교회 다니는 사람, 성경을 많이 읽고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을 신앙이라고 하고, 그리고 보통 교회 잘 안 나오는 사람, 성경이 잘 모르는 사람, 어리석은 부자 얘기를 해도 이게 무슨 얘기인가 처음 듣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교회를 잘 안 다니는 비신앙 이렇게 말하기 쉽죠. 형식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내용을 보면 교회를 열심히 출석하고 성경을 너무 많이 박사처럼 알고 성경을 매일 읽는다고 해도 진정한 신앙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눈으로 보면 신앙인과 비신앙인의 형식적인 차이도 중요하지만 내용, 본질, 그것은 믿음의 차이예요. 정말 내 인생과 우리가 살아가는 역사의 주인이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이라고 믿고 고백하면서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신앙인이고, 그러지 않은 사람이 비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어렸을 때 다 소꿉놀이 해봤죠? 5살, 6살짜리 모여가지고 옛날 골목에서 너는 아빠하고 너는 엄마하고 너는 딸하고 아들하고 밥 먹고 뭐 별짓 다 하죠. 그러다가 해가 져가지고 저녁 때쯤 돼서 개똥아 밥 먹어라! 엄마가 부르면 안 가는 애가 있어요. 아빠, 엄마, 뭐 자식, 뭐 노는 거 다 팽개치고 네 하고 쏙 들어가는 게 그게 인생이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역할들 하고 거기에 성공도 할 수 있고 행복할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거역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부르는 순간 네, 제가 갑니다라고 갈 수밖에 없는 것, 이런 실존, 이것이 우리 인생의 엄연한 사실이라는 것을 몸으로 막 느껴야 돼요. 내 인생이 보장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평균 수명이 80, 90이라 할지라도 당연히 내 인생이 80, 90까지 갈 것이 생각하는 사람은 인생을 너무 모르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 순간에도 하나님 나를 부르시면 나는 아소리 못하고 갈 수밖에 없는 허망한 인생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몸으로 막 체득해야 돼. 그것이 피부로 막 느껴져야 돼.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저는 정말 연약한 사람입니다. 내 인생은 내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것이 신앙인이에요. 이것이 신앙인과 비신앙인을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문제는 이거 쉽지 않다는 거예요. 날이 갈수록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구조는 이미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고 몸으로 체험하는 것만 믿게 돼 있지, 그냥 날마다 성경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목사님 설교 그렇게 하시니까 그게 맞아, 이런 사람도 있지만 그런 사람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게 돼 있고, 하나님 그렇게 하시려면 저한테 손으로 잡혀주십시오. 내 눈앞에 보여주십시오. 우리 역사 앞에 나타나 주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제가 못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더 일반화된 세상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렵습니다. 내 삶을 전적으로 맡기고 진정 그리스도 안에서 내 삶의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결단하기가 날이 갈수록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2000년 전 기독교인보다 1000년 전 기독교인보다 훨씬 더 진지해져야 돼요. 훨씬 더 하나님 앞에 가까우려는 의지적인 노력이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의 흐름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의 흐름이 비신앙화되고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우리도 비신앙의 물결에 휩쓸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이런 세상 속에서 어떻게 구원에 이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진정 지혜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될 수 있을까? 그것이 오늘 우리의 과제예요. 어리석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혜로운 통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21절에 보면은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부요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어리석은 부자와 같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자기 자신과 동일시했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소유를 통해서 안정을 찾기 원하는데 그 내게 주신 은혜와 건강과 시간과 직장과 가정과 물질의 풍요가 정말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것을 진심으로 믿고 감사하면서 내가 예수님이 거저 주셨으니까 제가 주신 것을 이웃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간이 필요하면 시간을 나누고, 건강이 필요하면 건강을 나누고, 재능이 필요한 곳에 재능을 나누고, 물질이 필요한 곳에 물질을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이 모든 것이 나를 가두어 두기 때문이에요. 그 자체가 악하기보다는 그 속에 우리가 매몰돼서 하나님과 이웃을 볼 수 있는 눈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오마이뉴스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요즘 시화공단의 어떤 노동자들이 임금 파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죠. 왜 파업을 했냐? 입사 11년 차 되는 사람이 시급이야, 시급. 시급이 6,149원인가? 6,149원이에요. 시급이. 올해 우리나라 최저임금이 얼마인 줄 아세요? 1시간 시급이 6,030원이에요. 근데 11년 됐는데 6,149원이면 11년 동안 시급 오른 게 119원 올랐다는 얘기예요. 1년에 10원씩밖에 안 올랐다는 얘기예요. 악하죠. 물론 기업이 다 그렇지 않습니다. 다 그러면 진짜 나라 망하죠. 폭동이 일어나지. 다 그렇지 않은데 저런 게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탐욕이면 어려울 수도 있겠지, 저 기업이. 그러나 저 기업이 중견 기업이에요. 근데 노동자들이 저렇게 악착같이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올바른 세상이 되겠습니까? 제가 알고 있는 목사님 중에 장호준 목사라는 분이 있는데 장준하 선생님의 셋째 아들인가 그래요. 미국에서 오랫동안 선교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 우리 교단이 미국의 가장 진보적인 UCC 교단이라는 곳하고 파트너십이 돼 있고 우리 경기노회가 커네티컷 노회랑 파트너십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노회랑 파트너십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또 거기서 유학생들 중심으로 작은 한인 교회를 하고 있어요. 근데 교회가 작으니까 또 자기 부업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 페이스북에다가.
이분이 11년 동안 지금 미국에 가면 스쿨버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트럭처럼 생긴 노란 스쿨버스, 이 운전을 하고 있어요. 그 운전을 하루에 9시간씩 노동을 하다 보면 몸과 마음이 다 지쳐서 갈 때 그냥 너무 지치니까 우리를 치면은 닭 날개 튀김 그거 10개 11달러, 그 다음에 생맥주 한 잔 탁 먹고 가면 그냥 온몸이 막 풀리는 것 같다는 거예요. 미국 닭은 커가지고 아마 날개도 이만할 것 같아요. 응? 그러면서 그렇게 따지면 그거 먹으면 팁하고 세금까지 한 18달러 정도 된다는 거죠. 그러면 1시간 시급이 지금 21달러씩 받으니까 한 25,000원 받는 거예요. 되게 많죠. 그러나 방학 빼고 뭐 쉬는 날 빼고 그러면 사실 실질 수입은 그렇게 많이 안 되겠죠. 갈등을 하지만 그래, 내가 내 몸이 9시간 동안 오늘 하루 종일 노동을 했는데 내 몸을 위해서 1시간 정도 시급 정도 내가 투자해도 투자할 만해. 그러면서 생맥주 하나 더 마실까? 그런 마음을 가졌다가도 이런 기사를 보면 못한다는 거예요. 내 1시간 시급이 한국에서는 이만큼의 분량이 되는데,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이거는 개인의 문제보다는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냐. 대통령 이름만 대면은 뭐 K인가 미른가 뭔가 그냥 수십억 수백억씩 돈이 며칠 만에만 모이는데, 입사한 지 11년 차 되는 사람의 임금이 최저임금에서 119원 올랐다. 11년 동안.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사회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냐. 이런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나는 충분히 할 수 있지만 나는 그런 시간도 있고 그런 능력도 있고 그런 여유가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나랑 아무런 상관도 없는 사람들의 고통과 아쉬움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결려서 내 자유를 포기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의 마음일 것 같아요. 내가 신앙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삶의 자세를 나도 모르게 익혀가는 거예요. 우리 사회가 정말 그리스도 이런 마음들이 확산될 수 있다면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국가폭력이 일어나고 어떻게 자기 기업의 식구와 같은 노동자들에게 11년 동안 1년에 10원씩 시급 올려주는 이런 현상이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까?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건, 건강, 시간, 물질, 내게 주신 여건에 대해서 너무너무 좋고 감사할수록 주님, 이것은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면 나는 오늘도 내일도 언제든지 불려갈 수밖에 없는데 그 사이에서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에게 주신 걸 나누며 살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여건과 물질에 매몰당하지 않고 그것을 극복해낼 수 있는 신앙의 힘이에요. 오늘 우리 사회가 이렇게 돼야만 행복한 미래를 그나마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를 그리스도로 부르신 것은 이런 현상들이 점점 없어져가는 이 시대, 그래서 정말 걱정이 많은 이 시대에 우리 자신이 이런 현상에 매몰되지 않도록, 또 우리 사회가 이런 그리스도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나 자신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고 우리 자신의 그릇된 신앙과 또 사회 현상에 대해서 정말 걱정하면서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기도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해야 될 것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기도하면서 걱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 그리스도의 은총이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